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우리 휴림로봇에 대해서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어제 우리 휴림로봇이 오천육백십 원, 자, 이백오십 원 상승한 금액에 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최근에 우리 휴림로봇의 주가가 자, 바닥도 다지면서 다시 한번 자, 상승 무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자, 휴림 로봇에 대해서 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자, 우리 매각, 매각 가자! 자, 매각 가자! 라고 많은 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해서 주네비가 꾸준히 자, 기업 인수합병 그리고 매각에 대해서 자, 꾸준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 휴림 로봇을 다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 physical AI, 산업용 로봇 등등. 자, 지금 최근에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클로봇과 함께 자, 이 로봇 테마주에서 휴림 로봇에 대한 자, 중요한 소식 오늘 하나하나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자, 댓글 뭐라고 했죠? 주주님들. 자, 우리 매각 가자! 매각 가자! 라고 많은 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매각, 자, 기업 인수합병하기 위해 자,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자, 오고 가고 있어. 뭐 삼성도 있고 에스케이도 있고 뭐 엔비디아 관련된 자, 회사도 있고. 자, 이 글로벌 기업들 특히 삼성과 에스케이가 자, 우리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다. 자, 이 부분 또 오늘 관련돼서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꾸준하게 자, 삼성에서 이 휴림 로봇에 대한 인수합병 이야기가 꾸준하게 또 들렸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에스케이그룹에서도 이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휴림 로봇에 관한 자, 기업 인수합병 매각에 대한 찌라시가 또 이렇게 돌기도 했어요. 음. 자, 그런데 이 찌라시가요, 정말 사실로 조만간에 밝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주네비가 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자, 매수가 또 강하게 있었는데, 자, 어제는 우리 투자자님들의 자, 매도 물량이 있었어요. 아, 그런데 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누가 받아갔습니까? 자, 외국인들이 또 싹 다 매수해 갔죠. 그럼으로써 다 주가에 대한 상승도 견인이 됐고요.
그런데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주주님들. 뭐 어제 외국인들의 다 수급도 있었지만, 자, 기관과 금융투자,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 자, 최근에 끊임없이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한 물량을 매집해 오고 있습니다. 자, 이 세력들이라 불려지는 이들이 왜 매집을 할까요, 주주님들? 자, 매집하는 이유는요, 기업 매각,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 기업들의 자, 인수합병. 저 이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야, 기사에 뭐 이런 거 나온 것도 없는데? 뭐 이런 내용이 어 전혀 나는 들은 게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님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기사라던가 이런 거는 최근에 자, 찌라시가 돌기도 했었죠. 기사도 나왔습니다, 주주님들. 음. 자, 그렇지만 우리보다 정보가 빠른 기관과 금융투자, 뭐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 자, 꾸준하게 이렇게 주가를 모아가고 있는 이유는 자, 이 인수합병, 자, 휴림 로봇 매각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자, 우리 휴림 로봇 주주님들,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자, 상단에 있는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주네비가 타점 잡아드리면서 자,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함께요. 자, 이 어려운 주식장에서 자, 이 세미나를 진행을 해요. 저희 사무실에서 휴림 로봇에 대한 이 대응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주식 교육, 그리고 휴림 로봇에 대한 이 대응도 자, 저희 사무실에서 이 세미나 통해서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세미나 참석 원하시는 주주님들, 자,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자, 공구삼이 번으로 초청, 초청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 세미나 장소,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공유해 드리면서 추가적인 수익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주식 공부, 그 다음에 무료로 또 이 종목에 대한 교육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우리 휴림 로봇을 또 보게 되면은요, 와, 이 공매도를 한번 볼게요. 자, 휴림 로봇, 자, 십이월 삼일 기준으로 휴림 로봇의 공매도는 팔 위에 랭크되어 있어요.
기간 거래량은 천백팔십구만 주, 공매도량은 팔만 이천백오십육 주가 있었어요. 매매 비중 영 점 육구 퍼센트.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은요. 자, 없는 주식을 오천오백오십삼 원에 빌려와서 지금 현재 주가 오천육백십 원. 공매도들이 한 주당 오십칠 원씩 손실을 보고 있어요. 음. 자, 주가가 더 폭등해서 이 공매 세력들 쇼키즈 나와서 파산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물론 우리 투자자님들은 자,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일 공매도, 자, 우리 휴림로봇 십일이고요. 기간 거래량 삼천사백만 주, 공매도량이 사십삼만 사천 주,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이 오천육백삼십칠 원, 현재 주가 오천육백십 원, 공매도들 한 주당 이십칠 원씩 수익을 챙겨가고 있어요. 자, 이 공매도들도 그렇게 수익을 많이 챙겨가고 있지는 못해요, 주주님들. 왜냐하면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크니까 공매도들도 아, 이거를 아, 공매치기 좀 까다로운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음, 주가가 확 폭등해가지고 이 공매 세력들 쇼키즈 나와서 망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가요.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자, 주식이나 자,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한 자, 수익, 자, 돈을 벌어가기 위한 자, 프로젝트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주내비와 함께 육 개월 일억, 육 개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내비와 함께 육 개월 일억, 육 개월 십억 만들기 자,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 휴림 로봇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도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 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제이의 월급 그리고 제이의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릴게요. 음. 그리고 장중에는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한 이 대응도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참여 원하시는 주주님들은 주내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나 남겨주시면 주내비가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선물도 하나 드릴 거예요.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자, 한 주만 갖고 있어도 열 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우리 수익을 만들어 갈 거고요. 자, 이 수익 금액으로 자, 우리 휴림로봇 저점 매수할 때 물량 확보할 때 사용을 할 거예요. 음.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자, 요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이십오 년도 우리 휴림로봇 대응 전략 자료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기업 전망, 포도자료, 투자 전략, 신규 매수, 매도 전략. 자, 얼마에 사서 얼마에 매도하는지, 자, 요것도 자료 정보 준비해 왔고, 정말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글로벌 기업 인수합병, 그리고 기업 매각 관련한 엠바고 자료. 주네비가 이 증권사에 계시는 자, 아는 지인분에게 어렵게 구해온 자, 글로벌 기업 인수합병과 기업 매각 관련한 자료 정보도 준비해 왔어요. 자, 이거 방송에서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요 필요하신 주주님들, 궁금하신 주주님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자, 무료로 모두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쉽게 주네비에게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링크 걸어놨어요. 자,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자, 주네비에게 휴림 문자 입력 전송 이렇게만 눌러주시면 끝나요. 참 쉬워요. 어. 자, 그리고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습니다. 자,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 소식들 이렇게 또 전해드리고 있고요. 장 중간에는 자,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이 하루에 삼십만 원씩 자, 수익 챙겨 가시면 열흘이면 삼백만 원 벌어 가실 수 있고요. 자, 이십 일이면 육백만 원을 또 이렇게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달에 이렇게 육백만 원씩 벌어 가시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제이의 월급, 그리고 제이의 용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수익 만들어 가고 싶어요. 자, 수익, 나 용돈 월급 만들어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있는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자, 우리 댓글로 우리 매각 가자! 매각 가자! 라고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우리 휴림 로봇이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요. 자, 물론 기업에 대한 매각과 자, 인수합병 관련한 이슈도 있지만 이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공장 관련한 종목들이 좀 시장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음. 스맥, 현대무벡스, 그 다음에 우리 휴림 로봇. 자, 이렇게 시장에서 어, 이 로봇 관련된, 산업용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에서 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 관련된 로봇으로도 또 시장에서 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휴림 로봇은 <clears throat> 산업용 로봇 그리고 지능형 로봇 전문 기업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을 위한 웨이퍼 트랜스퍼 자, 등 고정밀 제조용 로봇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자율주행 에이엠알 기반 서비스로 서비스 로봇을 통해서 맞춤형 솔루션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음. 자, 에이아이 통합관제, 시뮬레이션 기반 설계 등 자, 스마트 팩토리, 물류 통합 플랫폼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로봇 섹터 강세 지속되면서 이 휴림 로봇의 자율주행 모던템 지금 확장 발표가 있었어요. 음. 최근 한 달 동안 우리 휴림 로봇의 주가는요, 십일월 말부터 시작된 가파른 반등세가 이어지면서 단기 우상향 추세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삼일 장중 고가는요, 오천육백육십 원까지, 저가는 오천이백오십 원을 기록을 하면서요. 자, 장중 변동폭이 확대되는 양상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주가가 천이백오십 원대 저점까지 밀렸으나 최근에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중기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는 시도가 관측이 되고 있어요. 특히 오천 원 선 안착 이후에 지지력을 확보하면서 추가 상승을 모색하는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가 상승을 견인한 핵심 요인은요, 이 로봇 섹터의 동반 강세와 사업 다각화로 요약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 매각, 그 다음에 글로벌 기업 인수합병에 관한 자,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삼성전자, 현대차, 현대차 등, 자, SK 등 주요 그룹사들의 조직 개편과 신사업 투자 리스트에 휴머노이드 및 로봇 자동화가 포함될 것이다. 자, 이런 기대감이 자, 섹터 전반의 투자 심리를 자극을 했어요.
여기 휴림 로봇이요, 추진 중인 자율주행 휠체어 상용화 이슈가 더해지면서 단순 제조용 로봇을 넘어선 서비스 로봇의 확장성이 부각이, 부각이 되는 점에서 매수세를 자, 지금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수급 측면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뚜렷한 손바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최근 일주일간 외국인들이 십이월 일일까지 하루 만에 약 이십일만 이백십구만 주를 순매도하는 등 차익 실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반면에 기관과 자, 기관은 자, 같은 기간 소폭 순매수 기조를 유지하면서 물량을 받아내고 있어요. 자, 이 기관과 뭐 금융투자에서 받아가고 있는 이유는 기업, 기업 매각과 자, 인수합병에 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트위크 소프트웨어 로봇까지 휴림 로봇 지능형 로봇 시대 자, 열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또 좋은 소식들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주주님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 뭐 SK, 뭐 엘지, 엔비디아 등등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스마트 팩토리와 자, 그리고 이 산업용 로봇 관련해서 휴림 로봇을 자, 주목을 하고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이 AI 추진 이후에 트럼프 행정부는요, 이제 로봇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이 중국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자, 미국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입장에서는 솔직히 짜증나는 부분이기도 하죠. 아니, 미국보다 중국이 이 휴머노이드 앞, 로봇을 앞서 나간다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트럼프 행정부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엄청 화나 있는 거죠. 빡쳐 있죠. 속된 말로. 어. 트럼프 행정부는 인공지능 개발을 가속화하는 계획을 발표. 자, 오 개월 만에 로봇에 눈을 돌리고 있어요. 자, 이 마스카 프로젝트, 그 다음에 마누가 프로젝트. 자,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 이 발언이 이어졌어요. 음. 자, 그리고 이 클로봇, 휴림 로봇. 자, 이 로봇주 급등하는 이유는 자, 스마트 팩토리, 그 다음에 physical AI 관련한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엘지전자 등, 엘지전자 등 국내 대기업들이 연말 조직 개편, 자, 인공지능과 로봇 전담 조직을 자, 신설을 하거나 인수합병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들썩들썩 거리고 있는 거예요. 음. 자, 로봇 산업용, 자, 협동 로봇 관련주, 자, 우리 휴림 로봇도 자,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SK 최태원 회장님이 이 휴머노이드 속도전 사 대 그룹 AI 로봇 선정 공약 발표가 있었어요. 음.
자, 최태원 회장님이 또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자, 엠오유 체결을 했었던 이 휴림 로봇에 관한 자, 이슈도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에스케이그룹 유일로보틱스 인수로 로봇 산업 본격 진출을 했고요. 추가적인 로봇 기업 인수합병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유일 로봇으로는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휴림 로봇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음. 에스케이도 로봇 회사 인수 착수. 자, 사 대 그룹 휴머로이드 전쟁 불붙었다. 어. 자, 에스케이도 이 로봇 인수도 추가적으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핵심 경쟁력, 삼성, 엘지 AI 인재 전담 배치 발표가 있었어요. 자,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이유. 자, 사 년 만에 승진 확대, 삼성전자 로봇 주목, 사장단 등 안정선택. 자, 삼성도 이 로봇에 대한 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스틱이 있는데 추가적인 로봇 기업을 인수합병 진행을 하고 있다. 자, 삼성전자 AI 로봇 인재 전방위 수혈 나섰습니다. 왜냐하면 제이의 스마트폰, 제이의 반도체, 제이의 이런 미래 산업을 유도하기 위한, 자, 선도에 나가기 위한 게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에요. 음. 자, 휴림로봇 에스케이그룹 value chain 시너지 강화, 로봇 사업 구축에 에스케이티와 AI 로봇 협력 확대 기대. 자, 지금 이렇게 에스케이그룹과 함께 이 휴림 로봇이 자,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어요. 물론 삼성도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음. 자, 휴림 로봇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자, 휴림 로봇 네이버, 미국 엠아이티 공대와 개발한 휴머로이드 로봇 공개 로봇 기술력 부각이 되고 있어요. 자, 이러니까 삼성과 에스케이에서도 자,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주님들. 물론 올해 자, 지금 사 분기 십이월 달이기 때문에 기업 매각 관련한 발표는 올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에는 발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주주님들. 휴림 로봇, 자, SK 인수설 또 확산. 왜 이 인수, SK 인수설이 왜 확산되고 있겠습니까? 그만큼 휴림 로봇을 자, 에스케이와 삼성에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휴림 로봇, 삼성전자 에이알엠 인수 앞서 로봇 기업 인수 합병 가능성 제기에 자, 그 강세도 보이기도 했었어요. 음. 자, 휴림 로봇 삼성전자와 인수합병 이루어질까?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예전부터 삼성전자와 휴림 로봇에 대한 이슈는 꾸준하게 이어졌어요. 지금 이 파전이에요. 삼성이냐 에스케이냐.
어, 저는요, 아, 삼성이 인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어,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자, 얼마에 사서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주네비가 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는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많은 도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인수합병 그룹 매각에, 매각에 대한 이슈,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자, 비용 없이 무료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오늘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요. 자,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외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